안녕하세요, 하코냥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메이크업은 오늘은 여기 닥터지 필라그린 베리어 밤을 사용해 볼게요. 많이 많이 좀 거칠고 특별히 케어가 필요한 부분에 부분적으로 사용해도 되지만 요즘 날씨가 춥지?
네, 엄청 추워요.
<laughs> 이렇게 추울 때는 막 엄청 건조해지기도 쉽고 또 얼굴 틀 수도 있고 보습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가볍게 발라줘도 굉장히 효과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밤 타입 제품 하나만 이용해서 끝장나게 보습을 해보겠습니다. 밤 타입 제품이기 때문에 바를 때 이렇게 문질문질 하면서 잘 발라주세요. 왜냐면 밤 타입 제품은 피부 온도에 녹아내리면서 잘 들어가거든요. 이 밤 타입 제품도 이렇게 딱 닿고 나서 피부 온도로 잘 이렇게 문질 문질 문질해서 바르면 어느 순간 이렇게 밤 타입의 끈적임이 사라지면서 굉장히 깔끔하게 마무리가 돼요. 이게 밤 타입인데 굉장히 끈적이고 막 그런 약간 겉도는 그런 느낌 없이 굉장히 흡수도 잘 되고 산뜻하게 마무리가 돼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컨실러는 이렇게 짠 듀얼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이쪽이 컨실러, 이쪽이 brightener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얼굴을 쫙 보고 어, <laughs> 좀 어, 손 봐야겠다 싶은 그런 부분에 해주면 되는데요. 일단 brightener는 어딜 손 봐야겠어요. 요즘 방학이라서 잠 안 자죠. 다크가 아주 그냥 아휴, 밤에 뭐하니?
핸드폰.
<laughs> 이게 문제야. 그렇게 해주고 칙칙한 내 입가 복숭아처럼 살아나라고 <laughs> 이렇게 넣어주고 턱도 살짝 밝혀주고 그리고 이제 이천십구 년이 왔잖아요. 그쵸? 올해 운수 대통하게 이마도 이렇게 좀 밝혀주고 아까 이렇게 보고서 하고 나를 한숨 짓게 했던 그런 부분을 이렇게 조금 케어해줄게요. 근데 이게 brightener보다 컨실러가 어둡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낮춰야 되는 부분에는 컨실러 이렇게 발라주세요. 특히나 코 옆에는 이렇게 미리 발라놓으면 뜨지 않고 좀 잘 먹으니까 미리 해주고 여기도 그냥 이렇게 조금 <laughs> 넣어줄게요. 그냥 컨실러로 약간 커버하면서 얼굴도 좀 다 깎는 거죠. 깎는 김에 그럼 좀 더 깎아야겠다. 그쵸? 이마도 여기 조금 깎을게요. 굳기 전에 빨리 두드려야 돼. brightener로 이렇게 눈 밑을 톡톡톡톡 두드려서 밝혀주시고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딱 이제 brightening과 컨실러를 써주고 거울을 딱 보면 딱 나오죠. 넌 누구야? 라고. 아까 나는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이렇게 단계별로 예뻐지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이제 또 다른 나를 만나러 가볼게요. 컨실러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베이스 들어갈게요. 이제 또 다른 나를 만나는 시간이죠. 지금까지의 나도 어머 이렇게 예쁠 수가. 그 다음에 변신하는 나는 정말 몰라보게 예뻐지는 나가 되는 거예요. 왜? 베이스를 할 거니까. 오늘은 롬앤 쿠션 이용해줄게요. 이십삼 호로 피부톤에 좀 맞는 쿠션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잘 발라준 다음에 얼굴에 전체적으로 톡톡톡톡 두드려 주세요. 오늘은 저희가 이제 또 변신하는 거죠. 쿠션은 얇게 발라주시면 돼요. 정말 얇게. 어차피 저희가 컨실러랑 brightener로 충분히 사용해놨기 때문에 굳이 막 쿠션까지 엄청 두껍게 막 띵띵띵띵 바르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면 괜히 피부만 되게 텁텁해 보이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새학기 되고 새로운 학교 가고 하면 신분 세탁하고 싶잖아요, 여러분. <laughs> 그쵸? <laughs> 그, 그 신분 세탁을 잘 하려면 이렇게 변신을 잘해야 돼요. 뽀송하게 마무리되는 느낌 좋고, 그리고 이게 이십삼 호인데 막 엄청 어둡거나 누렇기가 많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나름 괜찮은 쿠션입니다. 꼼꼼하게 톡톡톡톡톡톡톡톡톡 다지듯이 이렇게 두드려서, 엄마가 돈가스 해줄 때 패티도 많이 두드려야 돈가스도 부드럽고 얇고 맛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이렇게 많이 두드려야 쿠션이 피부 조직에 잘 다져지면서 잘 이렇게 착 밀착이 돼서 엄청나게 얇고 예쁜 그런 베이스가 완성되는 거예요. 제가 어저께 돈가스를 먹어가지고 비유적 표현이 돈가스밖에 안 나오네. 돈가스 얘기하다 너무 많이 두드렸어. 그만 두드려야지. 팔 아파. 이렇게 어제 먹은 돈가스처럼 예쁘고 사랑스러운 베이스가 완성되었네요. 크, 진짜 어제 먹은 돈가스가 생각나. <laughs> 아니 예쁘지 않나요? 잘 됐어요. 자, 다음 단계는 우리 모델이 베이스만 하고 나가도 꼭 해야 되는 게?
쉐딩. 쉐딩.
네, 그래서 오늘은 사실 단계를 줄이는 그런 데일리 화장을 하려고 했는데 우리 모델은 아무것도 안 해도 쉐딩은 한다고 해서 쉐딩을 넣기로 했습니다. <laughs> 자, 쉐딩은 그냥 평소에 사용하는 제품 사용할 건데요. 아무것도 안 해도 왜 쉐딩을 할까?
얼굴이 작아 보여서요.
음... 그런 이유랍니다, 여러분. 얼굴이 작아 보이고 싶으신 분들 모두 모여서 쉐딩을 할게요. 여러분, 여기 밑에 안 넣으면 하얗게 여기 광 들어가면 나중에 두턱처럼 보이니까 여기 넣어주면 좋아요. 아까 제가 베이스는 어제 먹은 돈가스 같다 했는데 <laughs> 우리 모델이 꼭 해야 한다고. 단계에서 뺄 수 없는 이 쉐딩은 어떤 음식이랑 잘 어울리나요?
쉐딩은 초콜릿이.
왜요?
왜냐면 초콜릿은 제가 완전 좋아하거든요.
그럼 음, 그만큼 쉐딩을 좋아한다는 뜻.
쉐딩도 좋아요.
안 할라 했는데 모델이 쉐딩 꼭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했어요. 만족하세요?
네.
<laughs> 자, 이제 눈썹 그려줄 건데요. 오늘 눈썹은 블랙 컬러를 그려줄게요. 왜냐면 여러분 눈치챘나요? 우리 모델 언니가 이렇게 머리 색깔 바꿨어요. 목을 이렇게 <laughs> 돌릴 수가 없네. 아무튼 머리 컬러를 바꿨어요. 블랙으로. 예쁘죠? 그래서 블랙으로 맞춰서 그려볼게요. 이걸로 눈썹 이렇게 그려줄게요. 사실 블랙으로 그리는 거 추천은 안 해요. 그렸으니까 한다만. <laughs> 앞머리 꼭 내릴게요. 오늘 앞머리 없는 친구들 앞머리 잘라. <laughs> 이 색으로 <laughs> 그렸으면 엄마 문신한 것 같은 그런 컬러이라는 거. 다른 색 브라운 컬러랑 이런 거는 요 라인이 예뻤는데 이건 굉장히 무섭네요. <laughs> 아무튼 블랙으로 그려줍니다. 자, 이제 아이 메이크업 들어갈 건데요. 첫 번째로 사용할 건 여기 삐아 shadow salmon skin 컬러예요. 무펄에 약간 뽀송한 느낌이 나는 그런 차분한 색이기 때문에 컬러 얹어주기 전에 이렇게 한번 정리해주면 눈이 조금 그윽해지고 부드러워지면서 또 crease나 이런 것도 예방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해주면 굉장히 예쁘답니다. 색깔이 없는 듯하지만 굉장히 좀 많이 뚝 하고 나오는 컬러이기 때문에 밑부분이나 이렇게 전체적으로 넣어주면 노란 느낌으로 뜨는 느낌 들 수 있으니까 너무 아래까지 내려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자, 반대편도 넣어볼게요. 아무래도 베이스가 좀 남아있잖아요. 완전 뽀송하게 그렇게 매트하게 되는 게 아니면 어느 정도의 이런 광택이나 촉촉함이 남아있기 때문에 섀도우 사용하기 전에 이렇게 한번 정리해주는 느낌으로 넣어주시면 좋아요. 하고 안 하고 또 차이가 있으니까 미세한 차이는 항상 내가 여기서 보여줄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이 꼭 직접 해보셔야 돼요. 그럼 미세한 차이가 아주 중요하거든요. 이것은 마치 초밥 먹을 때 간장 찍을 때 안 찍을 때 그런 느낌? 아무튼 초밥 먹을 때 난 간장을 찍어야 맛있던데 간장 맛으로 먹자. 아니면 회 먹을 때 초장 찍나 안 찍나 이런 거. 근데 초장에 와사비를 타야 맛있어. 너도 그렇게 먹어?
네.
너무 맛있지? 자, 이어서 여기 피칸 컬러로 음영 잡아줄게요. 여기 윗부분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컬러가 엄청 진하니까 너무 많이 사용하지 마시고요. 적당히 넣고 아까 우리 베이스로 깔아준 컬러랑 잘 그라데이션. 컬러는 너무 진하게 넣는 것보다 은은하게 넣는 게 예쁘니까 양 너무 많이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어서 꼬불꼬불 캐슈넛 컬러를 언더에 깔아줄게요. 눈 앞머리부터 끝까지 쭉 깔아줄게요. 오늘은 펄감 없이 이렇게 무펄 느낌의 제품들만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매트한 느낌으로 아이 메이크업 해줄 거예요. 뭐 펄이 사용하고 싶으면 사용해도 상관은 없지만 저는 오늘은 펄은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학기 초는 친구도 새로 사귀고 얼굴도 다들 이제 싱그럽을 텐데 너무 섹시 도발적인 화장하면 조금 거리감 느껴질 수 있으니까 약간 차분하게 그런 느낌으로 즐겨주세요. 그러다 이제 뒤로 갈수록 본 모습 보여주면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축제 때 이러면 애들이 이제 놀래서 쓰러지는 거죠. 어, 너 섹시 도발키였어? <laughs> 이러면서 이제.
본인은 어떤 캐인가요?
저는 지금 하쌤이 말하신 그 캐입니다.
섹시 도발캐였단 말이야? 오, 헐, 나도 몰랐는데. <laughs> 이렇게 전체적으로 무펄로 부드럽고 분위기 있게 이렇게 느낌을 잡아줍니다. 친구들에게 다가와, 나랑 친구하고 싶지? 이런 느낌을 주는 거예요. 이어서 딥 브라운 컬러를 이용해서 아이라인 그려줄 거예요. 저는 붓펜 타입을 준비해왔습니다. 아이라인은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 데일리 데일리라서 너무 두껍거나 너무 길게 빼지는 않을 건데 홑꺼풀이신 분들은 기본 길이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는 조금 빼주셔야 돼요. 너무 안 빼면 나 애써 그렸는데 아무도 내가 아이라인 그린지 모르니까. 자, 앞부분까지 너무 두께감 줘서 그리지는 않는다고 아까 말했죠? 요렇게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빠지는 느낌만 줘서 그려줄게요. 여기 앞쪽에도 좀 채웠어요. 눈이 어느 정도는 커져야 되니까. 사실 이렇게 눈을 딱 뜨면 여기까지 다 그리고 싶지만 아까 얘기했죠. 섹시 도발캐가 아니라 지금은 친구야 다가와. 나랑 함께 잘 지내보자. 이런 느낌을 줘야 하기 때문에 욕심이 나고 막, 막 그리고 싶어도 어떻게 해야 돼?
참아야 돼.
하, 맞아요. 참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 눈이 평소보다 조금 작아 보일 수는 있지만 여기에서 끝내주셔야 합니다. 새학기잖아. 친구야 안녕? 마스카라 바르기 전에 이렇게 뷰러는 집어넣습니다. 홑꺼풀이든 쌍꺼풀이든 제가 늘 말하지만 마스카라가 예쁘게 올라오려면 뷰러를 꼭 집어주셔야 돼요. 오늘은 웨이크메이크 철벽 프루프 볼륨 마스카라를 사용해줄 거예요. 어, 오늘은 사실 마스카라가 막 엄청 인형처럼 그렇게 들어가지는 않을 거예요. 그런 느낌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훗날 보여줄 섹시 도발캐에서 그런 마스카라를 발라줄 거고요. 오늘은 자연스럽게 도와주는 거인 것처럼 자, 여기 바르는데 뷰러를 너무 바짝 올려놓으면 좀 많이 눈두덩이에 묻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면봉 하나만 대주고 발라도 충분히 안 묻히고 예쁘게 바를 수 있으니까 이렇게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오늘은 언더에도 바르지 않을 거예요. 마스카라 이 정도만 발라주셔도 충분해요. 더 이상은 안 돼. 오늘은 친구들을 불러야지. 이렇게 반대쪽이랑 확실히 이렇게 차이가 나죠? 자, 이제 블러셔 넣어줄 건데요. 블러셔는 짠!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하나는 십육 브랜드, 하나는 웨이크메이크. 오늘 블러셔 컬러는 우리 모델 언니가 골라볼 거예요. 평생을 홑꺼풀로 살아온 언니라서 <laughs> 홑꺼풀에 어울리는 블러셔를 잘 고르겠죠? 마음에 드는 쪽에 윙크를 해볼게요. 어느 쪽인가요? 아, 이쪽? 아, 난 열여섯 살이다. <laughs> 그래서 저는 요거 살구샤 컬러를 브러쉬에 이렇게 바른 다음에 약간, 약간 여기 가장 튀어나온 밑부분 쪽에 이렇게 바를 거예요. 저도 진짜 홑꺼풀 메이크업은 엄청 많이 하는 거 좋아하는데 오늘은 조금 참을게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밑부분에만 이렇게 살짝 넣어줄게요. 그리고 브러쉬에 남은 양 있으면 그냥 이렇게 밑부분에 살짝 한번 쓸어서 끝! 되었죠? 아, 근데 확실히 컬러가 되게 예쁘죠? 역시 우리 언니 모델 픽 짱짱. 자, 이렇게 발라서 마무리해줍니다.
립은 레드 컬러 이용해서 해줄 거예요. 레드 컬러. 너무 순둥하면 초반에 또 나를 쉽게 볼 수도 있으니까 약간 <laughs> 입술에서 이제 포인트 잡아주는 거죠. 나 그렇게 쉬운 사람 아니야 이런 느낌을 주는 거예요. 입술 안쪽에 뻐끔뻐끔해서 먼저 이렇게 발라줍니다. 친구들을 부를 수 있도록 유순하고 착해 보이고 부드러워 보이고 그런 느낌도 중요하지만 너무 쉽게만 보이면 안 돼요. 요즘 세상은. 자, 가운데 부분 조금 더 착색되게 한 번 더 발라준 다음에 한 삼십 초를 세고 여기 미샤 쿠션 립 크레용으로 외곽을 처리해 줄 거예요. 이게 약간 컬러가 나오면서 밤 타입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외곽 쪽에 조금 촉촉하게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발라주신 다음에 뒤에 열면 이렇게 쿠션 퍼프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쿠션 퍼프로 외곽을 이렇게 톡톡톡톡 치면서 정리를 좀 해줄게요. 이렇게 레드 컬러 두 가지를 이용해서 발라주면 되는데 틴트만 그냥 빡 바르면 쉽지 않은 여자긴 하지만 너무 센 여자가 <laughs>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외곽 쪽은 이렇게 조금 밤 타입으로 연한 컬러 한번 레이어드 해주면 알잖아요. 그쵸? 알죠? 그런 느낌이 살 수 있죠. 이렇게 립까지 해주시면 됩니다.